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시험 중. 자, 여기서부터 갑니다. <clears throat> 아, 제가 목사로서 많이 듣는 질문중에 하나가, 목사님, 제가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자신이 구원을 받았는지 혹은 안 받았는지는 목사가 아니라 그 누구라도 확인해 줄 수 없습니다. 만일 누군가가 여러분의 구원을 장담해 준다면 고등어 힙합춤 추는 소리이니 될 수 있으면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평소 즐겨 듣는 설교 중에서 청파교회 김기석 목사님의 설교가 있습니다. 어, 한 번은 이 김기석 목사님이 설교 중에 자신이 구원을 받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다면서 하신 이야기에 제가 무릎을 탁 치며 공감했던 기억이 납니다. 독일의 어느 희곡 작품의 이야기를 통해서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시는데 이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반지를 하나 입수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반지는 보통 반지가 아니라 이 반지를 낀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이야기가 내려오는 영롱하게 아름다운 반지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반지를 끼는 사람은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반지의 주인이 반지를 자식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때가 왔는데 이 반지는 장남에게 물려주는 것이 아니고 그 반지에 가장 합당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물려주게 되어 있었답니다. 아버지는 자신의 세 아들 중 누구에게 이 반지를 주어야 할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세 아들 모두 효자였고 훌륭했기 때문입니다. 한참을 고민하던 아버지는 어느 날 보석 세공사를 찾아가서 자신의 반지와 똑같은 반지를 두 개 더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솜씨 좋은 세공사가 만들어 온 반지는 너무나 똑같아서 진짜 반지와 구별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아들들을 각기 따로 불러 반지를 나누어 주었고 아들들은 각기 자신이 아버지의 반지를 물려받은 줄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보니까 형제들이 모두 똑같은 반지를 끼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서로가 자신이 끼고 있는 반지가 진짜 반지라고 우기던 형제들은 급기야는 진짜 반지를 찾기 위해서 재판장에게까지 찾아갑니다. 그런데 이 반지가 너무나 똑같이 생겨서 재판관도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한참을 고민하던 재판관에게 이 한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 아, 맞다. 이 반지를 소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다고 했지. 그러니까 누가 반지의 진짜 주인인지를 알려면은 이들의 삶을 보면 알겠구나. 이런 생각 끝에 재판관은 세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끼고 있는 반지가 진짜인지 아닌지는 너희들의 삶을 보면 알 수 있다. 왜냐하면 그 반지를 끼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끼고 있는 반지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나에게 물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들이 너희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입증해 보여야 한다.
저는 이 이야기가 우리의 구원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자신이 구원을 받았는지 아닌지는 오로지 자신만이 입증할 수 있습니다. 남에게 입증을 받아야만 마음이 놓이는 구원은 이미 참다운 구원이 아닐 것입니다. 저는 이와 비슷하게 행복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행복한지 아닌지는 오직 자신만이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요즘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행복을 남에게 확인받으려 하는 것 같습니다. 에스엔에스에 행복해하는 모습의 사진을 올리고 좋아요를 많이 받으면 행복해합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행복해 보인다라는 소리를 듣지 못하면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자신이 진짜 행복해한다면 다른 사람의 눈에도 분명 행복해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행복에 대한 인정에 목말라 있다면 그건 이미 자신이 행복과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반증이 아닐까 합니다. 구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구원을 확인받으려는 사람은 이미 구원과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구원받은 삶이란 온전히 누려야 하는 삶이지 남에게 확인이나 받고 안심하는 삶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자신이 구원받았는지 궁금해하고 불안해하는 이유는 어쩌면 아마도 구원에 대한 이 참다운 이해가 부족해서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티켓을 받아 천국에 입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이 그렇게 단순한 개념이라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나 많은 비유로 천국은 천국은 하며 천국을 설명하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신약성경 복음서에는 온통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수많은 천국 비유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고도 하시고, 반대로 이번에는 천국은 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과 같다고도 말씀하십니다. 동일한 천국이 어떻게 씨를 뿌린 사람이며 동시에 뿌려진 씨앗과도 같을 수 있는지 이해는 안 가지만 하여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이며 그 보화, 그 진주를 찾는 장사꾼이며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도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이 이미 이 땅 가운데 와 있다고도 말씀하시고 또한 동시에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실현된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오직 이 마음속에 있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려 하시는 천국은 도무지 종잡을 수 없는 개념처럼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아마도 그렇게밖에는 천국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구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비단 구원뿐만이 아니라 사랑, 믿음, 연합, 하나됨, 죄, 복 등 사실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모든 개념이 다 그러합니다. 인간의 언어를 통해서는 개념의 그림자 정도만을 어렴풋이 알 수 있을 뿐입니다. 성경은 오로지 성경을 통해서만 이해해야 한다는 말은 성경 개념의 이러한 특징을 염두에 둔 말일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를 가지고 구원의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구원은 영생, 즉 영원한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렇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영원히 죽지 않는 것, 단지 물리적인 시간을 오랫동안 사는 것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이란 무한한 시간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이 곧 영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러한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감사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무한한 창조주의 보호 아래 늘 함께 하고 있음을 깨닫고 사는 사람이 감사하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부족한 능력 중에 하나가 감사하는 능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현대사회는 우리를 끊임없는 경쟁 속에 몰아넣고 내 옆에 사람들을 이웃이 아닌 경쟁자로서 인식을 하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나의 구원을 진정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입니다. 나 홀로 떨어져 있는 무인도에서는 아무리 많은 황금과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행복의 비결은 다름 아닌 지금 내 주변의 사람들을 나의 삶을 망치는 경쟁자가 아니라 나의 행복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사람임을 깨닫는 것이고, 그 소중한 사람들이 지금 내 곁에 있다는 사실을 감사히 여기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내가 세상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감사를 하고 여전히 형편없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는 사실이 고맙게 느껴지기 시작할 때에 그때에 비로소 감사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영생하는 삶, 즉 구원받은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제가 처음 물었던 질문, 목사님, 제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은 여러분은 이미 구원받은 삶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 감사가 조건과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는 단순한 감정인지 아니면 어떠한 조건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진정한 감사인지는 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